파주읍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파파스TV 마을 뉴스 진행을 맡게 된 마리아입니다. 앞으로 우리 마을의 다양한 소식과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파주 풀뿌리 자치회의 활성과 주민화합을 이끌어낼 23년도 주민자치회 회장 취임식이 있었습니다. 한동훈 마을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제2기 파주읍 주민자치회 회장 취임식이 파주읍 문화체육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취임식은 지난 1기 때 회장을 맡아 파주읍의 발전과 혁신을 이뤄낸 노영준 회장이 2기 회장으로 연임되어 앞으로 4년 동안 파주읍의 주민화합을 이끌어가게 됐습니다. 이날 취임식에는 도시의원, 기관사회 단체장 등 80여 명이 참석해 축하와 격려를 보냈습니다. 취임식은 주민자치회 프로그램으로 구성된 난타 공연을 시작으로 주민자치 활동 동영상 시청, 꽃다발 전달식 등이 있었습니다. 노영준 회장은 지난 1기 주민자치회는 주민자치회의 안정과 초석을 다지는 시간이었다며 2기 주민자치회에도 많은 기대와 격려를 부탁했습니다.
이번 2기부터는 본격적인 주민자치 활동을 통해 파주읍을 살리기 위한 새로운 방법과 대안을 찾아 주민들이 체감하는 더욱 살기 좋은 즐거운 파주읍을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2기 노영준 주민자치회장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주민자치회는 우리 파주읍 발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과 협조를 해주시고 있습니다. 파주읍장인 저도 주민자치회가 하는 사업에 대해서는 열심히 도와드리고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제2기 출발을 알린 파주읍 주민자치회, 앞으로 민간 가교 역할의 중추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파파스 뉴스 마을 리포터 한동원입니다.
파주 지역 유일의 순수 공업 계열 특성화 고등학교인 세경고에서 작년에 이어 올해도 큰 특성화 과정을 개설했습니다. 이 학교 선배지요. 조항현 마을 리포터가 취재했습니다.
파주 세경고등학교에서 2023년 군 특성화 교육과정 제2기 과정을 알리는 발대식이 있었습니다. 2021년 국방부로부터 전국 최초의 탄약관리 특성화고로 선정된 세경고는 2022년부터 군에서 요구하는 전문기술과 리더십, 잠재 역량을 함양할 수 있는 맞춤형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제2기 과정도 군에서 취급할 탄약과 탄약의 특성, 탄약 관리에 대한 전반적인 교육을 통해 군에서 요구하는 전문기술을 습득하게 됩니다.
군의 첨단 기술 분야 전문화 교육 이수 후 졸업과 동시에 기술특기병 18개월, 전문기술부사관 6에서 48개월로 복무하고 개인 희망에 따라 장기 부사관, 군무원, 장교 진출 또는 제대 후 기업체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발대식에 참여한 3학년 군특성화 과정 학생들은 미래인재 양성을 위한 군특성화 교육과정을 성실히 이수하고 국가 경쟁력 강화에 기여할 수 있는 인재가 될 것을 약속했습니다.
군 특성화에서 요구하는 여러 기술이나 여러 이제 덕목 그리고 책임감을 몸과 이제 마음에 이제 습득을 하여 나중에 장차 군대에 갔을 때 훌륭한 탄약관 준위가 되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지난해 군특성화 사업으로 국방부 장관상을 수상한 세경고등학교. 이번 제2기 군특성화 과정을 통해 학생들은 다양한 진로를 선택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파파스TV 마을 리포터 조항현입니다.
파주읍에서는 집중적인 갈곡천 환경정비 계획을 밝혔었는데요. 이번엔 파주읍 32개 이장님들이 나섰습니다. 현재 영봉 1위 이장님이시죠? 노성구 이장님이 직접 전해드리겠습니다.
파주시 갈곡리에서 발원한 갈곡천은 파주읍을 대표하는 녹색지대로 국가적으로 중요한 생태계 보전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불법 쓰레기 투기 등 많은 오염물질이 유입돼 하천 환경을 위협하고 있으며 하천길을 이용하는 시민들의 쓰레기 관련 민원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파주읍에서는 각 지역 단체와 함께 갈곡천 환경 정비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파주읍 이장협의회 마을 이장들이 갈곡천 환경정비를 위해 나섰습니다. 파주읍 이장회의를 대신해 갈곡천 하천길 주변 쓰레기를 수거하기로 한 것입니다.
오늘 원래 우리 파주읍 2차 이장회가 있었던 오늘 날인데, 오늘 아무래도 안에서 실질적으로 사무실에 있는 것보다 실제 밖에 나와서 우리 파주읍 주변, 특히 갈곡천 주변을 깨끗하고 살기 좋은 파주읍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32개 파주읍 이장님들과 우리 농협조합장님, 그다음에 파주읍장님, 직원 여러분과 함께 깨끗한 파주읍을 만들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번 갈곡천 환경정비 사업으로 주민들에게 건강하고 쾌적한 걷고 싶은 산책로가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파파스TV 마을 리포터 노성구입니다.
EBS 연풍길은 다양한 문화 행사로 시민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번에 EBS 연풍길 연풍다락에서 휴식을 그리며 삶은 조각하다란 주제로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김순자 마을 리포터가 보도합니다.
EBS 연풍길에 위치한 연풍다락에서 우드버닝과 서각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휴식을 그리며 삶을 조각하다란 주제로 열리고 있는 이번 전시회는 연풍길 공방 필수다의 최애정 우드버닝 작가와 우드버닝 제자로 만난 서각 작가 옥포 이성모 작가, 준우 한대희 작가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제가 pyrography 아티스트로 활동을 하면서 주변에 있는 서각 작가님 두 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제자로 만나서 지금은 함께 동반 성장해가는 이런 활동을 같이 하고 있고요. 지금 이번에 우드 버닝과 서각 작품을 함께 전시하는 함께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각이라는 것은 이제 나무를 이용해서 칼로 자기가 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모양을 새길 수도 있고 또 그림도 그릴 수도 있고 이런 다양한 그림을 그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이 70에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clears throat> 74세인데 한 4년 만에 내가 이 작품을 이렇게 했는데 다른 사람들이 보고 빨리 했다고, 빨리 터득을 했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도시재생의 일환으로 옛 용주골 시장거리에 조성된 EBS 연풍길, 10여 개의 공방과 다양한 공유시설로 지역 주민과 시민들이 어울려 다양한 문화공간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볼거리와 즐길거리로 시민들의 관심과 참여가 이루어지길 기대해 봅니다. 파파스TV 마을 리포터 김순자입니다.
본격적인 영농철 맞아 파주농협 경제사업장에서는 영농철 휴일 근무를 실시합니다. 기존 공휴일이었던 토요일과 일요일에도 휴일에는 오전 7시 30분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근무합니다. 파주읍 경기 행복마을관리소에서 생활공구 대여를 합니다. 일반 공구를 비롯해 전동 공구, 휠체어, 사다리 등 기타 용품도 대여합니다. 운영시간은 평일 오전 9시부터 6시입니다. 요즘 본격적인 영농철 들었으며 고령차 교통사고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농기계 교통사고가 많다고 하는데요. 항상 교통안전을 지키며 조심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오늘 파파스TV 마을 뉴스를 좀 진행해 보았는데요. 발음도 너무 어렵고 힘들어 잘 전달하지 못한 것 같아 죄송합니다. 앞으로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